나이스. 나이스. 야, 나 겐지 좀, 아, 그래. 아, 씨발.
가까이 오시겠다.
나이스, 호그 컷. 아, 이게 왜 자꾸 안 피해줘? 분명히 피하는데. 아, 돌겠다, 진짜.
어, 뭐야.
졌어, 이거. 아, 이겼네?
뭐야, 이거.
에?
응? 애들 다 빠져있어, 거점에서.
이겼다고? 아, 송 하나도 빠진 거야, 지궁 쓰고? <laughs> 참나.
뭐지?
<laughs> 지 궁 쓰고 지가 빠진 거야? 어이가 없다.
나도 어이가 없어.
이걸 이겼다고?
세상에 4인궁 해놓고서는.
아, 다진 줄 알았는데 이걸 이기네. 야, 이거 하이라이트 100%인데 나오면 졸라 웃기겠다. <laughs> 공 졸라 잘 넣어. 아, 진짜 이거 하이라이트 무조건 나온다, 이거. 하이라이트 나와갖고 지는 모습 졸라 나온다. <laughs> 수치 플레이. 이거 100% 수치플이야, 이거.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마, 조심도 파라 있어. 나 파라 밀어주면 밀릴 텐데. 파라 잘 못하는데.
나이스. 힐 줄게, 힐 줄게. 나이스. 파라. 오른쪽에 파라. 아이고. 아씨, 아, 뒤질 뻔했네.
응, 잘가, 성환아.
<laughs> 아씨, 못 구했다. 아씨, 못 구했네. 어, 구했나? 아, 못 구했네. 아,
야, 겐지 뒤에 있다.
그러니까. 파라. 파라, 파라. 아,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씨. 아, 호그 맞추려고 했던 게 내가 맞았네.
느낌 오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없다.
아, 쉣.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휴버프로 할걸.
저 있는 파라를 못 봤네.
아. 아이고야. 야. 어디 한번. 아, 너프 이게 왜 맞아 이게. 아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쉣, 와. 여기 뒤에 리퍼 있다. 우측 뒤쪽 건물 안에 리퍼 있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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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미친. 우리 애들 왜 안 와? 없어, 너 얘. 아씨. 애들 좀 있는 줄 알았더니. 어, 살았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쌍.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잠깐만. 아,
괜찮아.
빠졌다.
동층 겐지도 같이 떨어졌어. 너 따라가자.
<laughs> 야, 겐지 뭐야. <laughs>
쉣. 아.
아, 빨리 갈게, 일단. 치료가 필요하다 뭐도 빨리 가야지.
나 죽었어. 근데.
아이고. 아씨, 모르겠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이씨, 이런. 와, 아래에 있는 애를 끌어올리는데 저걸 쓰네. 안녕, 안녕, 안녕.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아, 알려줘. <laughs> 아, 아, 이겼다. <laughs>
루시오 안 올라오네. 올라와야지. 이가 되는데.
내가 저거 올라오고 안 올라오고 저거는 좀 하는데 왔다 갔다. 아, 재밌었다. 역시 우물은 루시우지. 졸라 꿀잼이네.
요즘 젊은이들은 테크노인지 뭔지 하는 것만 좋아한다. 하셀호프 같은 고전 음악을 들어보라.
50%일 때 들어가갖고 우물 속에서 궁 쳐서 나왔어. 하여간 잘해. 졸라 잘해. 어이씨. 제야고수야, 제야고수. 아, 미친! 아, 씨, 파라 충격탄. 이렇게 멀리 날아가네.
어, 쉣. 뒤에 리퍼 왔네.
오, 뭐야. 또 뺏길 줄 알았는데. 엥? 뺏기는 거 맞네. 오지마. 아, 여러분. 비비기 시간. 아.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치유의 비트를 느껴봐.
아샹. 아. 괜히 죽겠네.
아, 자.
먼저 가지 말고 뭉치자니잖아. 뭉치자잖아 로드호그가.
나 잘못 샀어. 파란 못하겠다. 솔저 해야지.
나이스. 포컷. 아, 나. 아, 뒤에 반피.
미신.
아이고, 야, 죽어.
솔저, 오퍼 둘 다 있어, 무슨? 아, 힐 키트 먹으러 갔는데 힐 키트도 없어. 그나마.
아, 아, 한 발 늦었다.
리퍼 개피인데.
리퍼 개피라고 말해줬어야지.
아니, 내가 방금 개피 만들었으니까. 아, 오바.
개피 아니었는데 한 번도. 최소 80이었어. 총알 어디 가냐 쟤. 오지마. 리퍼 갔어.
아, 비교 개피인데.
봤네.
잡았네.
제게 합류하십시오.
야, 이거 99% 먹었네 이걸 결국. 나 이번 판에 질 줄 알았는데.
파라 컷.
오지마. 잘가. <laughs> 개피 개피 나이스. 내가 피가 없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오지마.
오지마. 쟤 여기 어디로 순간이동이 돼 저기.
네, 컷. 야, 파라 개피.
아, 파라 나 못 봤어.
아, 아니. 피 꽉 찼네. 거의 꽉 반 넘게 찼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은신하고 있었는데.
느낌 오지?
아, 망했어. 뺏기겠다, 이거. 잠깐만.
아, 거점 비비기 하이라이트, 비비기 하이라이트. 오, 좋았어. 들어왔다.
어이!
겐지가 한번 비겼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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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금만 더.
열심히 들어가려다
아, 아쉽네.
배제양에 밀려 사망.
아, 그 낙사kill 많이 해서 기쁘다 이번 판에. 낙사kill 4번이나 그냥 같은데. <laughs> 다시 케어네. 여기 대기실도 케어야 이제. 이미 폐허됐어.
5, 4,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라 있다.
파라 공중에 파라.
파라 어딨냐?
되다. 파라 저기 저기 저기.
야, 미친. 뒤에 리퍼 있어.
아, 위쪽 안쪽에 안쪽에 파라 안쪽에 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5번 정도 말했다.
아,
6번인가 5번인가.
오케이. 아이씨. 어어어, 속도 좀 높여볼까? 아하, 야하. 뒤에 리퍼가 있다. 내가 뭐 막을 수 있는 거 없으니까.
아, 뭐야, 이게. 아, 벽 뒤에 있는데도 끌려가네. 진짜, 갈고리 뭐가 바뀐 거지?
루시오 이속 버프 다, 이속 너프 당한 뒤로 그 아예 리퍼 못 잡게 됐더라. 아예까지는 아니고 그 뒤로 이속하면서 잡는 게 안 되게 됐어 이제. 아, 4단계 페어는 아까 전에도 우리가 이긴 게 기적인데. 아, 리퍼 진짜 어떡하냐 저거. 아, 나 계속 혼자 다녀야 돼. 애들 다 죽어있어. 우리 나 지금 멤버들이. 그 자리아랑 고릴라가 내 옆에 없어 항상. 나 계속 혼자 다니다 죽어. 리퍼가 뒤에 있고.
아, 진짜 망할 나무 진짜. 아, 진짜 나무. 아, 나무 진짜. 아, 나무 때문에 다 가려.
아, 씨. 와, 진짜 파라공 다 맞았네.
아, 짜증나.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파란 싸야 되는데 나무가 가려 그냥. 거기에 자꾸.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자, 이게 내 비트야. 하하, 음악의 치유사.
아, 나 진짜. 나이스.
아, 진짜. 아니, 저 갈고리가 저걸 자꾸 통과하냐. 적소적이야, 한비. 나 뒤에 리퍼 소리 나는데?
아자.
아, 뭐야. 깜짝이야.
아하. 아, 저 파라 진짜 아무도 안 잡아 저거. 로도우가 잡아낼 거야 저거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리퍼가 망령화 쓰고 오길래 개피건이야 하고서 싸웠더니만 아니었네.
아, 결국 5라운드까지 가네.
아,
저 파라를 잡아야 돼. 파라를. 딴 새끼들은 그냥 두고 파라만 잡아봐. 등대네. 아, 등대.
그냥 위도우나 할까?
위도우 할 거면 전판해야지. 여기서 위도우 별로잖아.
그런가?
전판에 했으면 차라리 전판 위도우 했으면 나은데.
그냥 자리 하나 아까 마동 하지 자리 바꿨냐 또.
2, 1.
아이씨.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고야.
와, 진짜.
그냥 너 고지대에 있어. 밖에 아래 내려있지 말고.
머리 기네.
아씨 미친. 너 잡았어? 오케이. 오지마.
아, 나 파라 컷.
루시오 컷.
컷.
야 빨리 거점 먹어 늦더라. 야 뭐하는 거야 니들. 빨리 들어와.
기다려. 아, 나 잠깐만. 실패 좀 먹고 오느라고. 피가 10도 안 남았어.
아 나.
리퍼 개피, 리퍼 컷. 누가시 컷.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야, 파라 언제 들어왔대?
아씨. 저 디바가 막아주고 있었는데 잡아야 된다 저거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응? 난 파라 견제하려고 밖으로 나가 있었어. 아, 뭐지? 저 뒤에 숨으려고 했더니만.
목표 포착. 알아서 피해.
아니, 난 이미 죽었어.
뭐 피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아, 나 진짜. 아, 진짜 로드 진짜 더 나 낙사해주세요 하는 곳으로 들어가면 어떡하냐 진짜. 아.
여기 뒤에 리퍼, 어우, 있네.
카라포바님 안녕하세요. 파타.
리퍼 근처에서 뒤치기 하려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오지마. 리퍼 컷. 거점 먹었다. 리퍼 컷 낙사만 당해지.
이리 와서 치료받아.
여기 앞쪽에. 야 여기 위에 2층에 용가다. 2층 용가다.
홍사 반피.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씨. 아 1인궁 씨발.
아, 이거 뺏겼네 이거. 아씨. 같이 가자. 야, 다 들어와. 아이씨, 쟤 어디 갔지?
난 죽었어.
아, 쟤네 왜, 아, 진짜 개짜증나게 하네.
파라 죽었구나.
호그 갈고리 빠졌다.
파라 4분의 1.
아, 안쪽이 너무 많아.
야, 돼지 개피.
파라 터치되는데 다시 리슈 때문에. 에, 내가 갈 때까지 남아있겠다. 일단 빨리 가자 일단.
파라 컷.
오케이. 일단 루시우 컷.
아, 야, 리퍼 개피. 죽었네. 아.
아, 리퍼 안 날았어.
망했다.
아, 졌네 이거. 아, 뭐야, 지금 비볐는데 안 되지? 아, 파라가 날고 뛰어있었나 보네.
응.
아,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안 되네.
어, 뒤바꿔 안 나오네. 아, 이거 진짜 이거 낙사 50개 너무 커 이거 진짜. 이거 낙사 시켰으면 좀 버틸 수 있는 건데. 아, 내가 리퍼만 한 4번을 더 떨어져 죽였는데. 아, 99레벨. 아, 마지막 걸 보내야지 이제. 좀 떨어진다. 방송 여기까지 해야지. 집 가서 마저 킬게요 방송은.